자, 문제에서 완전 제곱식이라 했기 때문에 제곱으로 만들어진 식. 식은 보통 문자식을 줄인 말이지. 정확하게는 다항식이야. 완전히 똑같은 제곱식이야. 그러면 숫자 앞에 오의 제곱, 문자 x의 제곱이니 가로 전체 묶어서 제곱하고, 뒤에도 삼과 y를 묶어서 전체 제곱해주면 돼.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찾는 게 결국은 a 더하기 b 형태의 제곱이거나 a 빼기 b 형태의 제곱이거나 두 가지 형태를 찾으라는 얘기야. 오케이.
네.
그래서 얘가 앞에 거가 a제곱, 뒤에 게 b제곱이야. 이해돼?
네.
그래서 이 에이비를 찾을 건데 덧셈이라고 하면 앞에 게 a가 오엑스야. 그래서 이 곱하기 오의 x의 b, 삼의 y가 되는 걸 찾으라는 얘기야. 요렇게 만든 거야. a제곱 두 배의 에이비 b의 제곱 하면 얘는 우리가 a 더하기 b 형태의 제곱인 거 알고 있지. 순서대로 가면 a가 오엑스, b가 삼와이고 그거 전체 제곱이 된 게 첫 번째 식이야. 자, 그러면 우리는 더하기 제곱도 있고 빼기 제곱도 된단 말이지.
네.
제곱은 음수도 양수가 되니까 어 마이너스 붙여주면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서 얘가 a 제곱에 빼기 이에이비 b 제곱 해주면 오엑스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두 배의 앞에 거 뒤에 거의 전체 제곱이 a마 b제곱 두 개를 빼서 제곱을 해주면 되겠지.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건 정교한 식이니까 이걸 숫자를 다 곱하면 이, 오, 이십삼, 삼십에 엑스와이가 되니 대문자 A가 요 앞에 문자 앞에 숫자니까 계수 삼십인 거.
네.
얘도 똑같이 해보면 부호부터 마이너스 붙이고 이, 오, 십에 삼 를 곱하면 삼십에 엑스와이가 되겠지? 따라서 요 앞에 있는 숫자 전체를 말하는 거니 대문자에는 플러스 한 개, 마이너스 한 개가 될 거야.